아, 해서 보너스 게임을 한다. 가볼게요. 오! 보너스 게임 일 스테이지? 어? 아, 캣. 딘딘디딘. 어, 뭐지 이건? 아, 이렇게 아이템 하나씩 볼 수 있구나. 한번 더 가볼게요. 일 스테이지에서 또 뭘 얻을 수 있는지. 보너스 게임을 한다. 아, 이 템이 아예 걸려있네, 이게. 다른 거 없잖아요. 어, 보너스 게임 금방 끝나겠네요. 여기 화분 넣어두면 리본 get 해서 빰빰빰바라다다. 보너스 게임은 뭐 짝 하나 맞춰서 쉽게 쉽게 하는 것 같아요. 뭐 이쁘게 보여주는 거. 그 다음에 스테이지 투의 거 한번 바로 볼게요. 아마 스테이지 투 가면은 또 하나 뭐 보너스 게임 가면은 여기는 뭐가 비었지? 어느 쪽이지? 우산 아닌 것 같고 트리, 트리일 것 같은데? 트리도 아니야. 토끼도 아닌데? 또 할로윈이야? 빠바바바밤. 아, 눈사람 있네 여기. 눈사람 위치 어디 가야 돼? 크리스마스니까 눈사람 맞을 것 같은데? 크리스마스잖아. 눈사람 맞을 텐데 이거 어디다, 어디다 해야 돼 이건? 트리 아니면 눈사람일 거 아니야 이런 거. 트리 아니면 눈사람. 아, 모르겠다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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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은 없어?
설마 물고기야? 와, 물고기였어. <laughs> 아, 난 트리, 크, 크리스마스니까 나는 눈덩이나 그런 거 생각했는데, 와, 곰이 물고기를? <laughs> 아, 그래, 그럴만해. 곰이 물고기 좋아하잖아. 스테이지 삼, 보너스 게임. 곰이 물고기를 좋아하니까. 아, 몰랐어. 나는 트리라는 고정관념에서 트리는 트리, 크리스마스니까 눈사람 아니면 트리겠다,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아, 걔 귀엽다. 걔도, 걔는 이거 아닐 것 같은데? 어, 이건 뭐야, 빨간 코는 이거. 와, <laughs> 그 우산으로 요걸 쳐가지고 공을 떨어뜨려서, 어, 우산으로 쳐가지고 딘딘디딘 이렇게 하나씩 꾸미네. 그 다음 여기, 어, 이건 오스테지네. 여기다. 나 여기가 가장 이상했어. 여기 이 꽃. 오스테지의 꽃이었구나. 얘, 얘 생선 줘야 돼? 물고기인가 여기? 아, 눈사람은, 눈사람 좋아하네. 아, 북극곰. 아, 북극 펭귄이 아니고 눈사람. 아, 나 순간 펭귄에서 뭘 생각했냐면 맨 처음에 물고기 좋아하지 않을까? 이런 생각했거든요. 근데 곰, 곰 때 물고기 줬으니까. 육 스테이지. 그럼 여기가 사 스테이지네. 곰이 펭귄도 물고기 좋아하잖아. 그래가지고 물고기 먼저 생각했어. 쥐. 왠지 모르게 트리일 거라 생각했어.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가족끼리 있는 거잖아. 어떻게 쥐도 이제 지들끼리 가족끼리 있는데 크리스마스 때 가족끼리 이제 단란하게 노는 거. 그렇게 생각해서 생각했어요. 마지막 사 스테이지네요. 사 스테이지의 보너스 게임. 개구리. 너 이제 이거 하나 남았잖아. 토끼. <laughs> 동물들끼리 놀러 가네. 개. 빰빰빠밤. 아, 이거 이, 이 스테이지는 왼쪽에 있는지 몰라가지고 헤맸어. 컴플리트!
또 시나리오가 있나? Thank you for play. 아, 뭔가 그림체가 그래서 그런가? 막 포근해. 그림체 효과랑 소리 때문에 그런지 포근해. 어, 좀 진정되고 사람을 아늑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? 그런 느낌 나네요. 일단은 여기 넘어가고, 여기 아까 이거였는데? 눈사람 빰바다. <laughs> 눈사람 발견했다. 이게 유령 튀어나니까 깜짝 놀랐어. 얘가 띵 하면서 그, 그거 생각난다. 펭귄 만화 중에 뭐 있는데 하나 기억 안 나네요. 고양이가 말한다. 재밌었습니다. 나름 진짜 재밌는 게임이었어요. 어, 어 뭐야 이거? 아, 이거 보는 거구나. 아, 이것도 한번 볼게요. 어릴 때 밖에서 고양이 한 마리 주워왔어. 그래서 그 고양이를 키워. 근데 그 고양이가 어느새 어, 키우고 있는데 다른 집 고양이와 눈이 맞았어. 그래서 어, 이거는 내가 볼 때 벌써 뭐 애를 낳는 건가? 아닌가? 이거는 뭐지? 뭐 밖을 보는데 고양이가? 하, 뭔가 포근해 보이지 않아요? 안락한 의자에서 고양이가 하, 딱 쉬는 그 모습이 좋네요, 보기. 이거는 유령 고양이. 이거는 곰돌이. 아까 <laughs> 물고기 먹고 싶은 곰돌이. 그리고 강아지랑 노는. 아까 뭐 공주니까 좋아하던데 우산 딱 쳐갖고. 그리고 얘들은 동물들끼리 놀러 가는 거. 토끼는 저기서 놀 수 있나? <laughs> 토끼는 위험한데. 그리고 펭귄. 아까 물고기 줘서, 아니 눈사람 북극, 북극, 북극 펭귄이라 눈사람 좋아했는데 갑자기 유령 튀어나왔죠, 상자에서. 이거는 지 가족끼리 크리스마스를 단란하게 지내는 모습이고. 어? 이건 뭐지? 이거는 마지막에 엔딩. Thank you for watching. 이거 한번 봐볼게요. 이게 뭔지 볼게요. 처음 거 아닐까? 맨 처음 스토리 때.
아, 마지막에 다 깼을 때 그때 그 광경이구나. 예, 들어와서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. 뭔가 노래랑 그 분위기를 잘 살린 것 같아. 노래랑 그 분위기, 그걸 진짜 잘 살린 것 같아. 노래랑 그 분위기가 참 좋아. 노래랑 그 분위기 뭔가 좀 보고 있으면 흡족하잖아요. 막 가슴 따뜻해지는 그런, 그런 감동이나 뭐 그런 시나리오 스토리텔링 같은 건 없었지만 뭔가 좀 그래도 어떻게 보면 뭐 고양이 죽고 뭐 고양이 그 생활 같은 게 있어서 나름 괜찮았네요. 재밌었습니다. 진짜 재밌었어. 게임 잘 만들었고, 음, 한 번쯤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진짜 게임 잘 만들었어요. 대박 게임. 쏠쏠하게 하기 정말 좋은 게임이다.